MBTI가 궁금해. 에프제는 가식적인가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 티제월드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왜 저렇게까지 형식적이지? 진심이 없는 것 같아. 저기 저 에프제 가식적일까요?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에프제는 주기능 에프이로 외부의 분위기, 일반적인 사회적 기준으로 판단하고 구기능 에스아이로 과거의 경험, 익숙한 관습, 검증된 방식으로 인식함. 에프제는 핵심 선호기능 에프이, 에스아이의 조합으로 관계를 위해 익숙하고 검증된 방식을 사용하는 구조. 즉, 에프이로 관계의 조화를 유지하기 위해 에스아이로 이미 성공했던 입증된 방식을 가져오는 것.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는 인사말은 이렇게. 외부의 분위기를 맞춰 그룹의 조화를 이루기 위해 입증된 예의와 관습을 따르는 것. 이것이 자연스럽게 에프제가 인식하고 판단하는 방식이다. 그런데 왜 가식적이라고 보는 사람이 생기는 걸까요? 가식, 말이나 행동 따위를 거짓으로 꾸밈. 가식의 포인트는 거짓으로 행동을 꾸며내는 것. 에프제의 자연스러운 행동을 가식적이라고 보는 사람이 생기는 이유. 그것은 선호 기능의 차이로 인해 에프제의 선호 방식을 자연스럽지 않다고 판단하거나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다. 모든 유형이 에프이, 에스아이를 선호하지는 않는다는 것. 같은 에프이, 에스아이 기능도 선호와 비선호에 따라 전혀 다르게 평가된다. 특히 에프이나 에스아이를 비선호하는 유형이 에프이와 에스아이를 선호하는 에프제를 평가한다면 왜 저렇게 남 눈치를 보지? 진심 없이 거칠에만 하네.
틀에 박혀가지고 고리타분해.
솔직하지 않고 가식적이야. 에프이와 에스아이를 비선호하는 유형이 보면 해당 기능을 비선호하는 사람의 관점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에프이와 에스아이를 선호하는 유형과 비선호하는 유형은 그것을 보는 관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됨. 같은 기능 전혀 다른 느낌. 에프제는 자연스럽게 선호하는 방식으로 행동한 것이지만 인식과 판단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유형에 따라 그것을 부자연스럽거나 부정적으로 보기도 한다는 것이다. 에프제가 그룹 안에서 친분에 따라 차등을 두지 않는 것은 주기능 에프이와 부기능 에스아이가 모든 사람에게 익숙하고 일관된 방식으로 조화를 유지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모든 사람에게 기본선을 지켜주는 것이 에프제의 조화 유지 방법의 핵심. 에프제에게는 그것이 가식이 아니라 그들이 선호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이라는 것이다.
에프제는 가식적이라는 거야?
에프제의 행동은 에프이, 에스아이 상호작용으로 인해 발현된다. 주기능 에프이, 외부의 분위기, 사회적 기준, 그룹의 조화를 중시. 부기능 에스아이, 전통, 예의, 관습 등 입증된 방식을 선호. 에프제가 가식적인 것처럼 느껴진 이유는 그들의 선호 방식이 당신의 선호 기능과 다르기 때문이다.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로 S, N, T, F 네 가지 심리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선호하고 비선호하는지, 어떤 기능이 핵심적이고 비핵심적인지를 구분하여 티제월드와 함께 자신의 본질적인 성향을 찾아보세요.